불암동은 부산과 김해의 경계인 서낙동강을 잇는 김해교 끝자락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. 여러분은 불암동이 왜 불암동인지 아시나요? 그럼 지금부터 불암동의 역사를 찾아서 함께 떠나보실까요? 그 옛날 불암에는 마을을 지켜온 특별한 바위가 있었는데요. 어떤 석공이 부처의 형상을 새겨 부처바위라 불렸다고 합니다.
거의 완성되어 가는군.
부처가 새겨진 바위가 있는 마을이라 하여 그 이후 마을 이름도 불암이라 불리게 되었다는데요. 석공은 왜 이곳에 부처바위를 새겼을까요? 불암동은 예부터 교통의 요지였다는데요. 사람들은 배를 타고 강을 건너기 위해 나루가 있던 이곳 불암으로 몰렸다고 합니다. 조금만 더 깎아줘요.
에이, 남는 거 하나도 없어. 그래도 고기 한 마리 더 얹어드릴게. <laughs>
선착장은 늘 흥정을 하는 상인들로 떠들썩했고 항상 많은 사람들로 붐비던 이곳 불암마을을 그 옛날부터 부처바위가 지켜왔다고 합니다. 안타깝게도 지금 부처바위는 예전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. 1972년 남해 고속도로 공사를 하던 중 발파 작업으로 그만 부처바위는 여러 조각으로 부서져 버렸다고 합니다. 지금은 부서진 조각을 이어붙인 채 연화사 한켠에 자리하고 있는데요. 장엄했던 부처바위의 옛 모습을 다시 되살릴 수는 없을까요? 부처바위에 깃든 불암마을의 찬란했던 역사를 되찾기 위해 불암동 주민들이 다 함께 나서는데요. 주민들이 직접 연화사 주지스님을 만나 부처바위의 옛 모습을 되찾기 위한 방법을 찾고 신어산 자락 암벽에 부조로 조각돼 있던 옛 부처바위의 모습이 담긴 자료들을 모아 불암동의 역사를 바로잡고 보존해 나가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.
오랜 옛날부터 불암동을 지켜온 부처바위. 이제 불암 도시재생 주민협의체와 불암 주민자치회 및 주민들이 힘을 모아 부처바위를 지켜내 불암동의 찬란한 역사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